자, 안녕하세요, 세알남입니다.
세알남입니다.
자, 이공이공 세알남 어워드, 자, 이 편 코팅편을 이제 다시 시작을 해볼게요.
어?
아, 어떤 코팅제가 이천이십 년도에 가장 많이 팔렸고 가장 또 인기가 좋았고 저희가 뽑은 거는 어떤 제품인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음, 아, 어, 일단은 유리 코팅부터 바로 시작을 한번 해볼 건데, 그래서 사용할 제품은 이 나지올의 글라스 쉴드를 사용해 보려고 합니다.
그치 그치. 작업을 시작해주세요.
에이, 그래요 뭐.
그래서 가격이
아, 그것도 몰라? 이만 오천 원.
아, 이만 오천 원이랍니다. 일반 발수 코팅제의 약간 평균 가격을 띠고 있고 지속기간은 일 년 정도 되고 제조사는 터키입니다.
아, 음,
터키, 터키 아이스크림 장난치는.
터키.
최근에 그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 차량에 발려져 있는 지금 일 년 넘게 시공이 돼가지고 잘 코팅이 유지되고 있는 제품이 저 글라스 쉴드예요.
음,
일단은 저 제품이 계속 레이어링을 해줄 때, 예를 들어서 그냥 유리에도 발라도 되는 왁스 코팅제로 계속 레이어링을 해줄 때 지속력이 진짜 괴물이라는 거.
음,
어, 그리고 타사 제품에 비해 물꼬리를 좀 적게 남기고 발수 코팅이 잘 이루어집니다.
아, 뭐 그렇지.
한 오십 킬로미터?
어, 오십 킬로미터 정도 되면은 물방울이 다 올라가 버리지.
그리고 무엇보다 이 제품이 진짜 괜찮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는 이렇게 많이 도포를 해놓고서 작업을 해도 정말 쉬운 작업성이란 거예요.
음, 가운, 그렇지.
아, 지, 진짜 안다 저기는.
그렇지, 그렇지.
확실한 거는 진짜 작업성이 굉장히 쉽다는 거예요.
아, 작업성도 되게 간편하고, 이렇게 작업해놓고 하루 정도만 경화를 시켜놓으면은 엄청 짱짱한 그런 비딩을 볼 수가 있다는 거.
그리고 나지올의 모든 제품들이 약간 경화 시간이 있어요.
음,
대부분 이제 뭐 유리막 코팅 계열들의 이제 코팅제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데 이상하게 얘네 거는 경화가 되기 전에 물을 뿌려도 이쁜 비딩을 볼 수 있기는 있습니다. 그래서 와, 오늘 내가 비가 온다 혹은 아, 꼭 경화 시간 지켜야 되나요 하시는 분들한테는 더 잘 어울릴 만한 제품이 될 거예요.
음, 그렇지.
우선은 다른 데도 일단 코팅하는 거를 마저 코팅을 다 해놓고서 퍼포먼스는 저희가 잠시 뒤에 보여드릴게요.
아, 또 다음 제품으로 이동, 이동! 자, 일 편에서는 실내 세정을 하지 않았었는데, 왜 실내 세정을 안 했었냐면은 저희가 지금 이 잭스왁스의 토탈 인테리어라는 이 제품을 사용할 건데, 이 제품이 이 실내 세정과 코팅이 한 번에 된 제품이어가지고,
실내 세정하고 코팅 요즘 다 되지 않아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얘가 좀 대단한 게 그냥 일반 플라스틱은 당연히 되고요, 가죽도 되고요, 이게 앞쪽 유리까지 전부 다 됩니다.
음,
그래서 대시보드도 마찬가지고 뭐 센터 fascia도 마찬가지고 정말 안 되는 데가 없이 실내의 모든 거를 이 제품 하나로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음, 아, 그럼 세정과 코팅이 한 방에 돼버리는 거예요.
그치. 그래서 실내 작업이 저처럼 이제 좀 체격이 좀 있으신 분들은 이게 실내 세차가 굉장히 노가다예요. 근데 물론 세정하고 코팅을 따로따로 해주면 효과는 더 좋겠지만은 그렇지 못하시는 분들이 좀 더 많기 때문에 이 제품이 저희 쇼핑몰에서도 엄청 잘 팔렸던 것 같고 사람들이 많이 선호했던 것 같고 저 역시도 이것만 지금은 사용하고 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일단은 저희가 이 얼만큼 세정과 코팅이 되는지 이 플라스틱하고 이 가죽 부분에 제가 반, 절반 정도씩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보여주세요.
Sé que no se puede, pero quiero verte una última vez. Sé que tú no quieres y aunque yo te entiendo no puedo ceder a la idea de no volverte a ver. A saber que no.
확실히 색감은 확 차이는 납니다.
아, 확실히 살려줘, 색감을.
근데 솔직하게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면 일반 플라스틱 코팅제나 일반 전용 가죽 전용 코팅제를 사용했을 때 광보다는 얘가 좀 더 적습니다.
응.
그래서 쉽게 유분감도 좀 덜하고, 그래서 유분기 막 코팅해놓고서 와 너무 번들거리고 너무 맨들거리는데 하는 그런 분들에게는 잘 어울릴 거예요.
어?
그리고 개인적으로 어, 이 제품을 저는 집에서 <laughs> 사용을 하고 있어요. 일단 티비, 그 다음 컴퓨터, 그 다음에 뭐 책상, 그 다음에 어, <laughs> 방바닥까지 닦으면은 그 뭐랄까요, 코팅의 효과를 확실하게 볼 수가 있어요.
응. 뭐 방바닥도 닦잖아. 응.
방바닥 코팅을 해놓으면은 방바닥에 먼지가 앉고 나중에 청소기로 쓱 돌아가면은 굉장히 먼지 흡수 잘합니다. 이게 좀, 참 부수적인 이야기인데 아무튼 가정에서도 정말 편리하게 사용이 된다는 거.
아. 어. <laughs> 어째 참 유용하게 사용할 수가 있는 거죠.
<laughs> 개인적으로 한 세 통 정도는 제가 비워본 입장으로서 말씀드리는데 어, 이 제품 진짜 좀 물건입니다.
응. 아.
자, 대망의 왁스 코팅제예요.
음.
이천이십 년에 저는 가장 괜찮았고 사용자 입장에서도 아마 별 다섯 개를 가장 많이 받았던 제품이 아마 이 시스템엑스의 메인터넌스 제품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음.
진짜 이 제품은 작업성 좋고 광도 잘 올려주고 비딩 시팅 좋고 유지력 오래가고 slick감도 생기는 코팅제예요. 그러니까 진짜 좀 최근에 나왔던 그 셀프 유리막 코팅제들 치고는 정말 모든 걸 다 가진 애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아.
근데 가격이 조금 사악하긴 합니다. 삼만 오천 원, 삼백 밀리리터에.
삼만 오천 원 조금.
근데 써보신 분들은 그 가격이 안 아깝다는 평이 진짜 많아요, 생각보다.
음.
우선은 시스템엑스를 반만 작업을 해보고 나머지 하나 코팅제는 뭐가 될지 지켜볼게요. 반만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요, 반만. 싹 반만.
이게 많이 많이 뿌려놔도 시스템엑스의 정말 장점은 이건 것 같아요. 정말 누구나 다 사용을 할 수 있을 정도로 작업이 쉽다는 거예요. 너무 많이 뿌렸나요?
어, 붙지 그래, 왜 그냥?
<laughs> 조심해야지.
그걸 그렇게 많이 쓰나?
근데 진짜 이건 써보면 써볼수록 감탄이라. 이게 작업이 끝입니다.
야.
아마, 아마, 아마 노편집으로 나가겠지? <laughs>
그치, 이거는 편집할 그게 없지?
어. 확실히 시스템엑스가 작업성이 굉장히 우수합니다. 그리고 잔사나 얼룩 이런 것도 남기지도 않고 정말 남녀노소 누구나 다 사용이 가능한 정말 좀 고성능의 코팅제가 아니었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응? 아, 제가 사용할 제품은 이 더클래스의 블렛이라는 제품을 사용할 거예요.
핫했지.
일단 이 제품도 한번 제가 많이 한번 뿌려보도록 할게요.
음.
야, 장담컨대 시스템 X만큼 작업성 좋지는 않을 겁니다. 불렛이 일반 사용자들 입장에서 보면은 약간 잔사를 좀 남기는 감이 없지 않아 있었어요. 그리고 불렛이 좋아요. 좋은데 약간의 뻑뻑함은 있습니다.
아, 뻑뻑함이 있어. 이게 타월에 걸리는 듯한 느낌이 있단 말이지. 불렛을 지금 작업을 했는데 이 불렛이 저 시스템 X처럼 작업성이 그렇게 엄청 좋지는 않지만 작업을 하다가 면을 바꿔서 한 번 더 버핑을 해주면은 초보자분들도 뭐 어렵지 않게 사용을 할 수가 있는 그런 제품이고, 이 작업을 하고 났을 때는 지금 이 작업 부위가 약간 좀 아크릴틱한 그런 광이 보이고 있어요.
조금 더 화사한 무게감이 없는 광.
아, 그 뭐 그렇지.
난 개인적으로 이게 일 등이라고 생각을 해서요.
아, 네. 그래, 뭐 이것도 그렇죠.
나쁘단 건 아니고. 예.
뭐 둘 다 좋은 제품이지.
예, 예, 그래요, 그래요.
예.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불렛이 초발수형이기 때문에 비딩을 엄청 좋아하시는 분들이 사용했을 때 되게 그 만족도가 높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개인적으로 불렛의 단점을 뽑아라 라고 하면은 시스템 X보다 슬립감이 아주 현저히 현저히 떨어진다는 거.
아, 슬립감은 이게 할 말이 없어.
그치만 많은 분들이 불렛을 정말 많이 사랑을 해주셨어요.
음, 인기가 많지.
진짜 많이 써보셨을 거예요. 이번에 아마 디테일링을 난 좋아한다라고 하신 분들은 아마 올해는 한 번쯤은 접해본 제품이 저 불렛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아,
자, 우선은 메인터넌스 같은 경우도 그렇고 불렛도 그렇고 경화 시간이 살짝 있기 때문에 일단은 반은 메인터넌스로 반은 불렛으로 코팅을 하고 타이어 코팅까지 한 다음에 물을 한번 뿌려볼게요.
불렛으로. 아, 해보자고.
작업을 해봅시다. 자, 그리고 두 제품 다 유리에도 뿌려도 됩니다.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음,
Oh, you are the only one, the only one I want. You are the one who keeps my heart beating like a drum. You make the words I love you slip right off my tongue. You are the only one who gives breath. You make it so much better than my favorite movie. You make it feel so easy.
자, 제, 제 마음속에 굉장히 오랫동안 자리 잡았던 타이어 드레싱제가 니피오의 타이어 드레싱제인데 가격도 만 이천 원인가에 엄청 저렴하고 적은 양으로 지속력도 오래가고 달렸을 때 튀는 현상도 없어서 굉장히 좋아했는데 좀 바뀌어갑니다.
응?
네, 그 제품이 노웨스의 타이어 샤인입니다.
아, 노예.
어, 타이어 드레싱제 하면은 좀 불편했던 게 기존 것들은 드레싱을 열어서 이 타이어 풀에다 이렇게 쭉 분사를 한 다음에 작업을 해야 돼야 되기 때문에 스펀지가 먹는 경우도 있고, 그렇다고 좀 더 많이 뿌리자니 이 손바닥으로 흘러가지고 손에다 묻는 경우도 많고.
응?
근데 노잇의 타이어 샤인은 뿌리는 타입이에요.
어.
음, 그래서 타이어에 분사를 해주고서 그대로 말려도 광도가 유지가 되고요. 그대로 묻어버립니다.
어, 자연 건조를 시켜줘도 되고.
좋은 거는 이렇게 뿌려준 다음에 타이어 풀을 사용해서 작업을 해주면은 손에 묻을 일이 일단 적어서 좋습니다.
응. 그치, 없어지지.
반만, 반만 해주세요.
네, 반만.
어, 또 하나의 장점은 이렇게 휠에 좀 덕지덕지 묻고 휠이 나중에 열을 받아도 얼룩이나 뭐 먼지를 남기지는 않더라고요. 림피오보다 가격 더 저렴합니다. 림피오가 만 이천 원이라는데 이거 아마 구천구백 원인가 만 원대일 거예요.
구천구백 원 이게.
음. 그 정도의 지속력도 아직 좀 더 테스트를 해봐야 되지만은, 이렇게 좀 하반기 출시가 돼서 좀 테스트 해봐야 되지만은 아직까지 제가 보기엔 림피오보다 지속성이 더 비슷하거나 보다 더 깁니다. 그러니까.
음, 맞아, 맞아.
어. 지금은 세알남의 전 직원 차량의 노예 타이어 드레싱제가 발려있다는 거.
어, 다들 테스트 해본다고 가져가지고 다들 발라놨더라고.
그러니까요. 자, 이천이십 년도에 핫하다고 생각이 되는 코팅제들로 모두 다 코팅을 해놨고, 근데 오늘 날씨가 너무 춥기 때문에 경화가 지금 잘 됐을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그래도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실 테니까 물을 한번 뿌려보겠습니다.
응?
이거 좀 더 메인터넌스도 그렇고 bullet도 그렇고 유리도 그렇고 기타 등등 코팅제들은 아, 퍼포먼스가 난 좀 더 궁금하신데라고 하신 분들은 세알남에도 동영상이 많이 있고 저희가 링크를 따로 남겨드릴 테니까 한번 확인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물을 뿌려보겠습니다.
야, 물 뿌려보자.
우선 뭐 유리는 나지올은 진짜 그냥 믿고 써도 될 것 같은 제품입니다.
아, 아직 경화가 안 됐는데도 이 정도의 퍼포먼스라고.
아, 그러니까 조금 본래 퍼포먼스보다 조금 덜한데 그래도 진짜 세알남이 보장을 합니다.
아, 진짜로, 진짜로.
그리고 어디부터 오지? 메인터넌스 슈팅 먼저 한번 볼게요.
아, 메인터넌스하고 그 다음 블랙.
물을 주세요.
아, 확실히 maintenance 쪽은 이렇게 길게 길게 쭉 sheeting력 위주로 물을 잘 뿜어내주고, bullet 쪽도 한번 볼게요.
음?
초발수 타입이랑 maintenance랑 차이가 얼마나 나는지랑 가운데서 뿌렸을 때의 또 느낌도 좀 다르거든요.
어떤 차이가 있는지.
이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케이.
자, 확실히 maintenance 쪽이 sheeting에 좀 더 초점이 맞춰져 있고, bullet은 정말
음, 초발수 타입이기 때문에 이 비딩들이 굉장히 이쁘다고.
진짜 이 보기는 참 이뻐요. 그래서 물때를 좀 고려하시는 분들은 maintenance 쪽이 좀 더 맞을 거고, 나는 only 초발수다, 난 beading 각 때문에 세차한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bullet이 좀 더 맞을 것 같고, 양 옆은 얼마나 차이 나는지도 한번 잡아드릴게요.
음. 아.
먼저 maintenance 갔다가 bullet으로 가볼게요.
오케이.
자, 이천이십 년에는 이상하게 고체 왁스나 액체 왁스류들보다는 이렇게 물 형태로 된 왁스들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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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나오고 정말 정말 비슷한 것들이 많이 나왔어요, 진짜.
음. 아, 맞아.
그래서 그나마 출시가 가장 많이 됐던 그 부류들 중에서 베스트를 꼽아보자 라고 해서 이 두 코팅제가 뽑혔는데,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도 아마 코팅제의 성능이 약간씩 다르다라는 걸 느끼실 수가 있을 거예요.
음? 음.
미국이나 유럽 쪽에서 들어온 이렇게 sheeting력 위주가 좋았던 코팅제들도 있었고, 마프라도 약간 이쪽 부류에 좀 들어가 있는 코팅제 중 하나거든요.
그치?
케미컬 가이 거를 사용을 해봐도 약간 이런 느낌의 퍼포먼스를 보여주고요.
음?
정말 독특하게 우리나라 사람들이 취향이 초발수 타입을 굉장히 선호하기 때문에 이천이십 년에 bullet도 성공을 했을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비딩으로.
그래서 이천이십 년에 가장 핫했던 두 제품을 꼽아봤어요. 이천이십 년 하면은 여러분들이 왜 아, 세알남이 저 말을 안 하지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이천이십 년에 가장 제일 이슈가 됐던 코팅제는 아무래도 그래핀 코팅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자, 저희가 사용해보던 그래핀 코팅제 네 가지 중 아담스 코팅제, 그 다음 삼공삼 코팅제, 그 다음에 뭐가 있었죠?
자이몰. 자이몰.
자이몰, 그 다음 더스티, 하나 더 있지 않았었나?
음? 음?
네 개인가?
이렇게 총 네 개지, 네 개.
총 네 가지 중에 자, 여기서 일 등 뽑아봐라 라고 하면은 전체적인 밸런스를 봤을 때는 저는 아담스가 아담스 일 년짜리 코팅제가 일 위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어, 나도 아담스.
내구성도 그렇고 퍼포먼스 면에도 그렇고요. slick감 뭐, 뭐 여러 그래핀들 중에 뭐 사실 막 장단점이 다 있거든요. 근데 그 모두 다 종합을 해봤을 때는 아담스 코팅제가 가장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자, 이공이공 세알남 어워드 세차용품 오늘 전부 다 알아봤는데, 어, 이천이십 년도 한 해 동안 여러분들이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고, 그리고 저희가 세차용품을 리뷰하고 추천드렸을 때 많은 의견도 내주시고, 그리고 직접 사용해보신 분들이 후기도 항상 남겨주시면서 소통을 자주 할 수 있었기 때문에 어워드도 저희가 여러분들 덕분에 뽑아낼 수 있었고, 여러분들의 의견도 충분히 녹아들어갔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에서도 좋은 세차용품 리뷰를 통해서 항상 여러분들과 소통을 하면서 좋은 정보를 많은 분들에게 나눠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는 세알남이 되겠습니다. 이천이십 년도도 세알남 한 해 동안 정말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많이 사랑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이천이십일 년에는 더 건강하고 더 좋은 모습으로, 그리고 진짜 세차 문화를 알릴 수 있도록 세알남이 이제 전국 투어를 하기 시작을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더 다양한 컨텐츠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
그래서, 어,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마지막 또 드라이 싹 하고 광도까지 싹 잡아드리면서 아, 이천이십 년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전해야 되는데 바닥이 젖어가지고.
아, 어쩔 수 없지.
<laughs>
그래서 다음, 다음에 한번 하고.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
안녕.